Writing.
Hello, everyone. Happy Wednesday and welcome back to Easy Writing. I'm Serena.
I'm Master Eugene.
So, 선생님, what are we doing on this fabulous Wednesday?
네. 자, 오늘 여행 대화, 근데 또 특별한 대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동안 이제 남편, 그 아내 이렇게 부부끼리 놀러 가고 뭐 아이도 가고 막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아, 또 이게 그 약간 뭐라 그럴까, solo trips도 생각 안 해볼 수 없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음.
그래서 홀로 여행 중 뭔가 설레는 만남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Solo trip을 가보신 적 있으세요?
Oh. No. Well, I mean, really, really, really small ones, I guess.
음. 음흠, 음흠.
How about you, 선생님?
저는 뭐 같이도 잘 안 가는데요. 뭐 저는 <laughs> 가족 여행도 거의 혼자 빠지고요.
Yeah. <laughs>
저는 그냥 혼자 살고 있습니다. 그냥. 예.
혼자서도 식사 안, 안 드신다고 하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죠? 네.
네네. 자, 그래서 홀로 여행 중 설레는 만남이란 제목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All right, here's today's dialogue: A serendipitous encounter on a solo trip. Here are today's five fabulous sentences.
네, 오늘의 도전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남자와 여자가 여행 중에 여행지에서 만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어, 저기 그쪽도 혼자 여행 중이시라는 걸 눈치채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혼자 여행 중인 거 맞아요. 외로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정말 해방감을 주고 있어요.
아, 완전 이해해요. 아, 누구와도 타협할 필요가 없다는 건 뭔가 멋지잖아요.
음, 바로 그거죠. 그때그때 상황 봐 가며 하루하루를 계획하고 있는데 그런 즉흥적인 게 너무 좋아요.
어떻게 괜찮으시면 나중에 커피 한잔 하실래요?
저 혼자 다니는 거 좋다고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laughs> 즐거운 trip 되세요. <laughs> 아, 정말 살벌하네요.
네.
네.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둘의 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같이 가면 뭔가 약속하고 가야 되고 이런 느낌인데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는 느낌이 여기 핵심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음. 네.
자, 여기서 핵심 표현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자분이 얘기를 하죠. 그때그때 상황 봐가며 하루하루를 계획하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자, 이거 정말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그때그때 상황 봐가며 이게 영어로 가능할까? 그때 그, 왜 우리 한국어에서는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음.
뭐 지금 정하지 말고 그때그때 봐가면서 해보자.
네.
이런 얘기를 많이 쓰거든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맞아요. 영어로는 as 주어 go.
음,
그러면 as we go, as I go, as she goes 뭐 이렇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상대방한테 얘기할 때가 굉장히 많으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you를 많이 써요. 근데 as you go라고 한다고 해서 무조건 당신이라는 말은 아니고요.
음. 음.
일반적으로 얘기를 할 때도 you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렇죠?
Yeah.
네, 그래서 계획을 정해놓지 않고 진행하면서 상황 따라 판단하자. 요런 느낌입니다.
음.
자, 예문 만들어 볼게요.
Yeah.
있잖아, 우리 그때그때 상황 봐가면서 하루하루 뭐 할지 정해보자. 요런 느낌? 자, 각각의 날을 정하자.
Let's decide each day as we go.
우리가 가며.
Let's decide each day as we go.
네, 자, 두 번째는요. 너 있잖아. 그때그때 상황 봐가면서 원하는 거 선택해도 돼. 그러니까 이 얘기는 지금 당장 선택 안 해도 된다. 그쵸? 자, 넌 네가 원하는 걸 선택해도 돼.
You can choose what you want as you go.
네가 가며.
You can choose what you want as you go.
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우리 그때그때 상황 봐가면서 최고의 방법을 생각해내보자. 자, 최고의 방법을 생각해내자.
Let's figure out the best way as we go.
우리가 가며.
Let's figure out the best way as we go.
네, 좋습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가 as 주어 go는 as planned라고 하는 우리 계획대로라는 것의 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Go는 약간 진행되는 느낌이잖아요. 그죠?
아, 맞아요. 항상 우리 그렇게 나왔었죠.
네. 네네.
자, 그렇다면 단어로 넘어가겠습니다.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words.
네, 오늘의 핵심 단어 여섯 개 짚어볼게요. 알아채다, 뭔가 눈치채다.
Notice.
음, 네, 뭔가 헤어스타일을 바꿨는데 말을 안 해주고 있다가 친구가 어?
Notice. 음.
Did you do something to your hair? 이랬을 때 어, 너 눈치챘어?
음. You noticed.
아하, 이렇게 많이 쓰게 되죠.
음.
그렇죠?
네.
자, 다음은요. 홀로, 단독으로. 이거 진짜 여러 번 나왔습니다.
네, solo입니다.
네.
Solo라고 하면 뭔가 짝이 없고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음. 네네네.
그냥 혼자서 뭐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애인이 없다라고 얘기할 때는 I'm solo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될까요?
I'm single and ready to mingle.
I'm single, 그렇죠? <laughs> Oh my.
<laughs>
이 덩어리 표현 여러분 있어요.
네.
네. 자, 알겠습니다.
그거는 사용하지 마세요. 그냥 I'm single라고 하세요.
파티하기에 딱 좋은 그런 덩어리죠.
네. <laughs>
자, 다음은요. 또한 뭐뭐도.
As well.
음, as well.
As well. 음.
이거는 결국에는 also 혹은 too라는 것과 거의 비슷합니다.
음. 맞아요.
근데 조금 격식의 느낌이 저는 느껴지고요.
어, 네.
저는 이, 이걸 쓰면 이상하게 제가 굉장히 멋진 사람이 된 기분이 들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써요. <laughs> 저는 멋진 사람 되고 싶습니다.
<laughs> 쌤 멋있습니다.
Oh, thank you.
네. 자, 네 번째는요.
<laughs>
해방감을 주는 이라고 얘기를 할 때 어, 엄청나게 big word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이게 뭐가 나올까요?
어. 네. Freeing.
어.
Freeing.
생각보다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렇죠?
네.
Free 한다는 거가 남을 해방시켜 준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걸 하는이니까 ing를 붙인 것 뿐인데 지금 잘 들어보니까 세리나 쌤 발음할 때요.
네. 음.
Freeing, freeing 이렇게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이음절로 발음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freeing. 그래서 연결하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아하. 그러니까 이이하고 I하고는 발음이 다른 거라고 봐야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free 할 때는 이 모양을 조금 벌려주고 ing는 편하게 풀어서 그냥 응 정도의 느낌?
음흠. Yes.
Yeah, freeing.
Okay? Alright.
음.
자, 다음으로 즉흥성. 이거 뭐라고 할까요?
Okay. Spontaneity. 조금 어려워요.
우, 와우.
어, 일단 즉흥적인 더 많이 쓰죠.
네.
Spontaneous.
Taneous.
근데 이거는 명사 형태예요.
음흠.
Spontaneity.
네, 그렇습니다. 이게 형용사 사용 빈도가 높기는 하지만 명사도 알아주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덩어리 표현인데요.
음.
한 잔 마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어떻게 일 끝나고 한 잔 할까?
음.
이런 거 어떻게 쓸까요?
Grab a drink.
음.
근데 뭐 drink는 아무거나 얘기할 수 있죠.
음.
성인들끼리는 drink라고 하면 보통 술이지만 grab a coffee.
네네네. 네. 네네네.
그죠? 뭐
맞아요. 꼭 drink가 나올 필요는 없거든요.
yeah, grab a tea. 음.
음흠. So grab이라고 하는 게 잡다라는 뜻이지만 가볍게 한 잔 한다라는 느낌이 될 수 있다.
네.
그리고 술만이 아니라 뭐 커피든 다양할 수 있다라는 거 한번 해봤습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주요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 expressions.
네, 오늘의 주요 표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패턴에 가까울 정도의 중요한 부분인데요.
네.
아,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어.
Can't help ing.
네.
Can't help ing.
네. 쌤, 이거는 하고 싶다는 거예요? 하기 싫다는 건가요?
어, 하고 싶다는 거죠.
그러죠, 그렇죠.
네. <laughs>
그 뭔가 충동이 너무 강해서 이거 안 할 수가 없어 라는 느낌인 거죠.
네, 맞아요.
그렇죠?
말릴 수 없다는 거죠. 자기 스스로.
맞아요, 맞아요. Can't help ing.
네.
오, 진짜 그러네요.
음.
여기서 help가 말린다라는 느낌이네요.
음.
내 자신을 도울 수가 없어.
네. <laughs> 맞아요.
이거 그냥 거의 본능이야. 이런 느낌이네요.
아하.
자, 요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어, 당신이 여기에 혼자 와 있다는 걸 알아채지 않을 수가 없네요.
음. <laughs>
왜냐면 <laughs> 이게 말이 굉장히 좀 어색할 수는 있는데요.
아하.
그만큼 그게 너무 확연하다. 예, 그런 guess를 할 수밖에 없다.
아하. Yeah.
이런 느낌.
음흠.
작업 멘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저는 알아채지 않을 수가 없네요.
I can't help noticing
당신이 여기에 당신 혼자라는 걸.
you are here by yourself. Hey, handsome boy. I can't help noticing you are here by yourself.
That's definitely something Rihanna would say.
<laughs> Oh, yes.
You know? 네.
She's very proactive.
아, 굉장히 적극적이네요. 네.
네, 맞아요.
자, 두 번째는요.
<laughs>
나 그 영화 끝에서 울지 않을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그 감정이 너무나 셌다는 얘기죠. 자, 나는 울지 않을 수가 없었어.
음. I couldn't help crying at the end of the movie.
그 영화의 끝에서. 음흠.
I couldn't help crying at the end of the movie.
네, 아무래도 과거니까 can't가 아니라 couldn't 바꿔줘야 되겠죠.
음. 네.
자, 두 번째 주요 표현 볼게요. 누군가와 타협하다. 뭐뭐와 타협하다.
Compromise with 목적어.
네.
Compromise with someone.
네, 지금 세리나 쌤 발음 여러분 들으셨죠?
뒤에 P R O M I S E가 나오니까 어, 이거 약속이네 이러면서 promise라고 읽으시면 안 됩니다.
네.
네네.
Z 발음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promise라고 해야 되겠죠.
Com, 맞아요. Compromise.
아하.
음.
자, 예를 들어서 난 그 고집센 남자와 타협하고 싶지 않았어.
음.
나는 타협하고 싶지 않았어.
I didn't want to compromise with the stubborn man.
그 고집센 남자와.
I didn't want to compromise with the stubborn man.
음흠. 네. 두 번째는요. 우린 서로 타협할 필요가 있어.
음.
우린 타협할 필요가 있어.
We need to compromise with each other.
서로와.
We need to compromise with each other.
네, 아주 좋습니다. 이거 그러면 사람 말고 다른 것과 타협한다라고 쓸 수도 있을까요? 어떤 상황이라든가 어떤 계약 조건이라든가 이것도 가능할까요?
Mm-hmm. Yeah. Yeah, of course.
음흠.
Yeah. You can compromise um, your needs, right?
오케이. Alright.
Or compromise uh, certain issues, right?
Okay.
Yeah.
Alright. So 그럴 때는 with를 쓰지 않겠네요.
Mm-hmm.
그러면 방금 you just said you can compromise your needs, right?
Mm-hmm. Yeah.
So with 안 쓰고 그냥 그것을 타협한다.
맞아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거를 양보하다라는 말이죠. 네.
음흠, 오케이. 자, 세 번째 주요 표현 볼게요. 괜찮다면, 혹시 괜찮으시다면요.
Mm-hmm. If you don't mind. If you don't mind.
네. If you don't mind. 저는 여전히 이거 의역보다 직역 추천드릴게요.
Mm-hmm.
Mind는 신경 쓰다, 꺼린다라는 뜻이 좀 있어요.
Mm-hmm.
그래서 당신이 꺼리지 않으신다면요.
Mm-hmm.
이렇게 해야 나중에 답을 할 때 편해집니다.
맞아요.
오케이? 자, 당신이 괜찮으면요. 제가 이 의자 가져가도 될까요?
음.
쇼핑몰 같은 데서 너무 많이 쓸 수 있죠.
맞아요.
자, 당신이 꺼리지 않는다면 제가 이 의자를 가져가도 될까요?
If you don't mind, can I take this chair?
음흠.
If you don't mind, can I take this chair?
네, 푸드코트 같은 데 가면 자리가 모자라잖아요. 그렇죠?
네.
자, 두 번째 볼게요. 어, 괜찮으시면 같이 함께 가고 싶은데요. 이런 느낌.
Mm-hmm.
자, 당신이 꺼리지 않는다면 전 당신과 합류하고 싶은데요.
If you don't mind, I would like to join you. If you don't mind, I would like to join you.
오늘도 이비에스에 와 있구나, 세리아나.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주요 표현 세 가지 짚어봤고요. 어순 영작 가볼게요.
Let's go. All right, everyone, grab your pens, pencils, and erasers. Let's start writing.
네, 오늘의 어순 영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가요. 그쪽도 혼자 여행 중이시라는 걸 눈치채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자, 전 눈치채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I couldn't help noticing
당신이 혼자서 여행 중이라는 걸.
you're traveling solo as well.
또한
I couldn't help noticing you're traveling solo as well.
음흠. 자, 그랬더니 여자분이 혼자 여행 중인 거 맞아요. 외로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정말 해방감을 주고 있어요. 자, 전 그래요.
I am.
전 생각했어요.
I thought
제가 외롭게 느낄 거라고.
I'd feel lonely,
하지만 그건 실제로는 정말 자유롭게 풀어줘 오고 있어요.
but it's actually been really freeing.
음흠.
I am. I thought I'd feel lonely, but it's actually been really freeing.
You have a good trip, okay? <laughs> 바로 이제 떠나게 됩니다.
<laughs>
<laughs> 자, 여기서요. 앞부분에 I am 하고 끝냈잖아요.
네.
이건 뭔가를 받아주는 걸까요?
맞아요. I am traveling solo 라는 거죠.
음흠.
근데 이제 줄여서 그냥 I am.
네. 비동사까지만.
네.
오케이. 자, 그래도 남자가 아, 완전 이해해요. 누구와도 타협할 필요가 없다는 건 뭔가 멋지죠.
음.
자, 저는 완전히 그걸 이해해요.
I completely get that.
좋은 뭔가가 있죠.
There's something nice
타협하지 않아도 되는 것에 대한.
about not having to compromise 네, with anyone.
네, 그 누구와도.
I completely get that. There's something nice about not having to compromise with anyone.
네. 여기 지금 보면 having to라는 게 나오잖아요. 물론 이제 not이 붙긴 했지만 have to에 ing 붙이는 게 가능해요.
음흠.
하실 수 있는데요. 얘도 나름대로 동사처럼 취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네.
우리 예전에도 이런 비슷한 게 한번 나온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 without ing 이건데 거기에 have to도 ing 걸 수가 있어요.
음. 아, 맞아요.
Right?
Without having to go home first.
Right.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해하다는 understand 쓰지만 원어민들이 이 단어가 어렵게 느껴지니까 그냥 get 단어 정말 많이 써요.
음. 네네. 깔끔하잖아요. get은 머리로 get하는 거죠.
네, I get it. Oh, I completely get that.
음. Yes.
네.
자, 그랬더니 여자분이 바로 그거죠. 그때그때 상황 봐가며 하루하루를 계획하고 있는데 어, 그런 즉흥적인 게 너무 좋아요. 자, 정확해요. 전 각각의 날을 계획해 오고 있어요.
Exactly. I've been planning each day as I go,
제가 가며. 그리고 전 그 즉흥성을 사랑해요.
and I love the spontaneity. Exactly. I've been planning each day as I go, and I love the spontaneity.
<laughs> 어휴, 무서워요, 이제. 자, 여기서 오늘 지금 계속 have been ing가 두 번이나 나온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have been ing 나중에도 커버를 하겠지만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음을 강조하고 싶을 때 쓰는 시제가 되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인제 지금은 뭐 며칠 게 계속 여행하는 느낌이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남자가 어, 괜찮으시면 나중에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이거 봐요.
아,
세리아나가 인기가 폭발이에요.
이런 반전을 생각 못하고 제가 써버렸네요. 자, 당신이 꺼리지 않는다면
If you don't mind, do you want to grab
당신은 잡고 싶나요? 커피 한 컵을 나중에?
a cup of coffee later? If you don't mind, do you want to grab a cup of coffee later?
네.
I sure wouldn't mind.
<laughs> 잠깐만, 여기 라인에 없는 부분인데.
<laughs>
자, 지금 I sure wouldn't mind로 지금 어, 만들어내셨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mind 하지 않는다. 꺼리지 않아요.
음. 네.
이, 맙소사.
정말 꺼리지 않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마인드를 직역으로 느껴준다면 충분히 헷갈리지 않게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직역해 주세요.
네. Alright, let's take a listen.
I couldn't help noticing you're traveling solo as well.
I am. I thought I'd feel lonely, but it's actually been really freeing.
I completely get that. There's something nice about not having to compromise with anyone.
Exactly. I've been planning each day as I go, and I love the spontaneity.
If you don't mind, do you want to grab a cup of coffee later?
And here's today's review.
알아채다, 눈치채다.
Notice.
또한 뭐뭐도.
As well.
즉흥성.
Spontaneity.
핵심 표현으로 가서요. 그때그때 상황 봐가며.
As 주어 go.
주요 표현으로 가서요. ing 하지 않을 수가 없다.
Can't help ing. That's all. Mondays to Saturdays, six a m. This is Easy Writing.
Writing. 네, 오늘의 Easy Writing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저 그냥 그때그때 상황 봐가며 배우고 있어요. 저 그냥 배우고 있어요. 제가 가며.
네, 오늘 배우신 핵심 표현 그때그때 상황 봐가며 as 주어 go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정답 아시는 분들은요. Easy Writing 게시판에 오셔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시 듣기는 이비에스 오디오 학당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스터 유진.
세리나였습니다.
영작부터 speaking까지 Easy Writing.
All in one Easy Writing.